안녕하세요, 메르입니다. 이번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이 주년 업데이트가 있어서 이 주년 업데이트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쿠키 호감도 시스템 추가인데요. 호감도를 쌓아서 쿠키의 속마음을 알아보고 특별한 선물도 받으세요. 쿠키와 대화하고 선물하고 플레이하면 호감도가 올라요. 쿠키, 짝꿍펫, 마법사탕 레벨업을 하면 호감도가 빠르게 올라요. 호감도가 오르면 선물을 준다네요. 오, 스킨도 많이 생겼고 능력도 버프되고 선물도 주고 오래 접속하지 않으면 호감도가 감소한다고 하네요. 다들 기대하고 계셨던 챔피언스리그가 개편되었습니다. 아레나 일에서는 common 쿠키만 쓸 수 있고요. 딸기, 명랑, 용감, 보더. 아레나 이는 닌자, 다크초코, 레몬, 아보카도, 홍고추, werewolf. 아레나 삼은 스파클링, 민트초코, 이번에 신쿠키, 휘핑크림. 그리고 테두리 스킨 보상. 어, 이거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보던 테두리죠. 루비, 에메랄드, 뭐 골드, 실버, 다이아 이런 식으로 있고요. 명예의 전당 일, 이, 삼 등 트로피가 다르네요. 그리고 이번에 신쿠키인 디제이맛 쿠키, 젤리패드 펫, 훈련소도 함께 오픈. 잠금 해제 조건, 용감한 쿠키 호감도 이백 달성. 오, 상자에서 나오는 게 아니네요. 펫도 마찬가지고요. 훈련소 오픈. 역시 패키지. 신규 보물 출시, 알록달록 무지개 헤드셋. 세 가지 색 꼬마 음표 젤리를 모두 모아 화음 점수를 얻으세요. 각인을 하면 아주 특별한 별도 나타나요. 이벤트 있고요. 첫 번째 이벤트, 디제이맛 쿠키와 민트초코. 호감도를 올려서 대결해서 이기는 거네요. 이기는 팀이 보상을 더 많이 받고요, 진 팀보다. 두 번째 이벤트, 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케이크를 선물하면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호감도 상승. 그리고 레몬맛 쿠키와 레몬전지 펫과 크리스탈이 펑펑.
오, 출석부가 이 <laughs> 콩이 생각났네요. 콩. 레몬맛 쿠키와 레몬전지 펫을 레벨 max가 될 때까지 아낌없이 드려요. 저는 코인으로 받겠네요. 크리스탈 사용하면 payback. 이거 할 것 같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역시 하네요. 이 주년 특별 패키지. 모든 패키지 구매 시 이 주년 한정 젤리스킨 세트 획득 가능. 아, 포럼에 있던 한정 젤리스킨이 패키지를 구매해야 주는 거였어요? 하, 역시 데브. 보물 확정 패키지. 코폭 소라 스파이시 엔진. 좋네요 이건. 근데 저는 다 있어가지고 필요가 없습니다. 원 플러스 원 쿠키 호감도 패키지. 호감도를 가장 빨리 올릴 수 있는 기회. 호감도 부스트 패키지. 하, 패키지 많네요. 초대 이벤트. 크리스탈 이천이백이십이 개 곱하기 이. 푸른 회오리용 곱하기 이. 용을 두 개나 주네요. 이것도 만렙이라서 의미가 없네. 그래도 크리스탈 많이 받으니까 좋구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관련 안내가 있는데, 앞으로 챔피언스리그는 목요일 영 시가 아닌 수요일 아홉 시부터 시작하고 정산 또한 월요일 영 시가 아닌 일요일 아홉 시로 변경됩니다. 음, 역시 또 오류가 있다고 하네요. 역시 버그시스터즈. 무료 상자를 대신해서 쿠키들이 다양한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 호감도를 높게 달성하면 선물을 조금 더 줄 수 있으니까 호감도를 올려보세요. 쿠키 팩 보물을 연속으로 뽑을 수 있도록 마일리지 선물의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마법사탕 제작 시 화면 터치를 통해 연출을 빠르게 넘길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좋네요. 어, 떼탈 에피투에서 천년나무 쿠키 능력 발동 중 게임이 종료되는 현상이 수정되었고요. 천사맛 쿠키 마법사탕 능력 발동 중 이어달리기 버튼 눌렀을 때 게임이 종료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오, 계정당 한, 한 개 구매 제한. 풍선 젤리 이 주년 크리스탈 이백이십이 개. <laughs> 이백이십이 개. 예.
패키지 볼륨 투 하나씩 다 살 수 있네요. 이거 다 사야겠다. 그리고 디제이맛 쿠키 패키지, 호감도, 짱짱 친한 사이, 짱친. <laughs> 아, 진짜 짱친. 뭐야? 호감도 언제 이렇게 쌓았지? 저 지금 처음 들어온 건데 호감도가 쌓여있네요, 이미. 뭐죠? 되게 신기하네. 이거 이십이 개 받고. 자, 이제 신쿠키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렙이기 때문에 상자를 열면 계속 나와요. 확정으로. 이렇게 얻었고, 여기서도 운 좋으면 뜨더라고요. 에픽이. 나오죠? 하나. 이번엔 팩. 그리고 신보물도 역시 안 나온다. 크리스탈 떠야 나오죠? 와, 심한데? 와, 되게 안 나온다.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와우. 이 정도 뽑고.
훈련소를 하기 전에 쿠키 능력을 한번 볼게요. 일정 시간마다 디제이 박스에 탑승해서 리듬 라인을 날아간다. 날아가는 동안 점프 슬라이드 버튼이 위로 이동, 아래로 이동 버튼으로 변경되며 해당 버튼을 통해 리듬 라인을 이, 이동할 수 있다. 비트에 맞게 다가오는 리듬 노트를 획득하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모든 리듬 노트를 놓치지 않고 획득하면 보너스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 음... 팻! 여섯 번째 보라색 패드 젤리를 획득하면 신나는 음악이 나오고, 음악이 나오는 동안 쿠키의 체력이 천천히 줄어든다. 색깔 패드 젤리가 순서대로 하나씩 나타난다. 순서대로 여섯 번째 보라색 패드 젤리를 획득하면 신나는 음악이 나오고, 음악이 나오나, 나오는 동안 쿠키의 체력이 천천히 줄어든다.
어, 뭐야, 이거 리듬 게임이네? 어, 되게 당황스럽네요. 쿠키런에서 리듬 게임을 하게 될 줄이야. 아, 이건 드링크는 별론데? 이러면? 음... 어, 굉장히 신선하네요. 쭉 가면 되네요. 어, 되게 특이하다, 진짜. 노란 곰 젤리 먹고, 고인악사, <laughs> 보탐, 스케이트를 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보물을 모르겠네요. 띵띵 띵띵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빰. 뭐지 점수? <laughs> 미스.
자, 이렇게 업데이트된 건 다 살펴봤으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업데이트 이후의 게임에 대해 방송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